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승아튜브의 우진입니다. 오늘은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게 요즘 그렇게 재밌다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마을에서 레벨 삼이고요. 클랜은 아직 없어요. 클랜은 제거는 안 해가지고 일단은 아처타워도 이렇게 있고 훈련소 두 개, 지금 훈련소에서는 레벨이 사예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훈련이 되고 있어요, 병사들이. 바로 하면요, 보석이 많이 소모돼요. 이건 그냥 카톡이고, 이건 이분이 도대체 안 좋네, 이분. 일단은 딴, 다른 분의 맵을 좀 보려고 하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자고 지금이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이거든요. 그래서 자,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좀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일단은 병력이 충분히 모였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 그 전부 이거 병사들이 모이는 동안 좀 스킵하도록 할게요. 스킵! 네, 일단은 이렇게 유닛 훈련이 완료된 상태고요. 바로 공격하죠. 일단은 제가 아직 상대 찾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고블린들 마을을 좀 털러 가봐야겠어요. 일단은 아처를 깔아줘요. 오호, 일단은 이렇게 잘 쓸고 있어요. 아, 진짜 저 멍청이들. 근데 자이언트 도대체 어디 갔죠? 죽었나? 뭐 죽었을 수도 있죠, 자이언트. 근데 너무 험하게 죽네요, 자이언트가. 우리 몸빵 주자. 예, 골드러시다. 일단은 골드가 많아요. 아, 정말 바바리안 저쪽인데. 안돼, 안돼. 아, 망했다. 일단 급한 대로 마을에 가니라도 부숴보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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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을에 가나. 피 얼마 안 남았어. 제발. 나이스.
일단은 대포를 부수면은 완료된 것 같아요. 부숴, 부숴. 나이스! 완승! 완승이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자원을 많이 좀 털었고요. 오, 완벽해. 일단은 제가 엘릭서가 많이 없어요. 사천인가 칠천인가? 뭐, 골드는 칠천이고요. 엘릭서는 사천이에요. 얼마 없어요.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 나의 엘릭서. 우 아, 바바리안 러시네요. 일단 이십. 나머지 아처 가죠. 됐어. 아처 하나 더 할게요. 그냥 다 하고. 어, 보석 육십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아껴야겠어요. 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마지, 일단 마지노선이한테 공격해야겠어요. Oh my god. 일단은 이렇게 다 부숴줘요. 부숴라. 안 돼. 어, 폭탄이란, 폭탄을 좀 잘 사용했네요, 저기. 때려라. 때려라. 자이언트. 때려라. 자이언트. 때, 이 자이언트가 잘 버텨. 오, 바바리안이 지원해줘요. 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제, 아, 빨리 엘릭서 털어야 돼. 엘릭서, 엘릭서. 아, 망, 아, 진짜. 네, 승리했게 했는데 유닛을 다 잃고, 뭐, 자원이 얼마. 어? 골드가 어느새 만천이 됐어요. 일단 이렇게 좀 많이 털었어요. 다시 한번 자이언트 두 개 까주고, 바바리안 열여덟 개 까주고 아처 그리고 고블린 하나 이렇게 갈게요. 오이요 없지요. 어디 보자. 음, 자이언트, 고블린, 자이언트, 아처, 바바리안, 바바리안, 빰빠라빰빰빰빰빰. 오, 진짜 잘 쓰네요. 거인들아, 빨리 움직여. Move, move, move. 털어랑 털어랑. 나는 바바리안들이 안에 다 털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아, 뛰어, 뛰어, 뛰어. 아, 안 돼. 안, 아, 일단 대포를 다 쓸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아, 이게 폭탄이 은근 쓸모가 있었네요. 와, 진짜 다 채웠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거 하고 방어 건물을 사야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깔아주고 방어할 박격포를 이렇게 깔고요. 어, 음, 그리고 또 무, 무엇을 깔지? 음, 연구소 안에 있는데 돈이 없어요. 음, 일단은 이렇게 가졌어요. 훈련을 이렇게 갈게요. 일단은 제가 음, 좀 급한 데 갈게요. 좋아, 공격! 부력이라는 데가 있어요. 아, 자이언트, 아처, 바바리안. 세상 다 남지 못구 정답을 알긴 할까 애매없이. 어, 일단은 이 자, 몸집만 거대한 뚱돼지들이 잘 털고 있어요. 어, 어허, 어허. 떼지, 떼지, 떼지. 털자, 털자, 털자. 아, 와, 정말. 털어야 돼. 안 돼. 난 더 털어야 되는데. 안 돼. 결국에는 패배해버렸어요. 아, 정말 자이언트만 깔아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일단은 구속 받고 한 번 더 훈련할게요. 일단은 바바리안에 쓸모가 있으니까 많이 깔아줄게요. 나머지는 다 아처로 이렇게 가자. 일단은 상대 찾기 갈게요. 음, 아처 깔고 바바리안 깔고 쪼쪼쪼쪼. 일단 바바리안, 일단 저 대포를 덮쳐야겠어요. 어, 대포 덮쳤고 바바리안이 은근 쓸모가 많네요. <gasps> 바바리안 군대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성공적이에요. 제발 마을회관이야 부숴, 마을회관 부숴, 마을회관, 마을회관, 마을회관 부쉈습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 우리 바바들이 다 털 때까지 기다리죠. 와, 이건 진짜 성공적이에요. 끝! 오, 클랜성까지 있다, 쟤. 박살, 박살. 클랜성 박사님은 승리했어요. 와, 이겼어요. 음, 그러면 일단 병사들 더 훈련시켜보도록 하죠. 삼십오. 아까 이십오였지. 나머지 아처가 마무리. 방금 전에 그거 그대로 가죠. 상대차. 음, 더 큰 위로 다가와 덤. 네, 일단은 이렇게 싹 다 털어주게 할게. 일단은 이렇게 다 털어줘야 돼요. 훌륭합니다. 털자, 털자, 털자. 약탈은 다 했어요. 네, 이제 다 했어요. 오호! 성공적이었네요. 다음에 부적 더 모이면은요, 이거 완전히 쓸어버리기 갈게요. 일단은 그러면 됐어요. 다음에도 또 클래시 오브 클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 크로클은 최대 레벨까지 가고요. 그 다양한 콘텐츠를 많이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크로클 콘텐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바이!